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습니까? 자, 오늘 씨젠 이틀 연속 상승하면서 기분 좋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시간이 흐를수록 씨젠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나 with 코로나 그리고 여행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려고 하는 그런 심리들이 꿈틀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나라 중에서 한 20, 30개국에서는 이제 여행의 제한을 풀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특징 뉴스를 보여드릴 텐데 이게 왜 코로나 19 진단 시트 파는 진단 키트주한테 많은 어떤 호재냐라는 것에 대해서 제 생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특히나 씨젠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에만 의존하던 그런 회사였는데 매출이요. 근데 지금은 비코로나 제품이 계속적으로 비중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장비가 특히 많이 팔렸는데 이 장비를 통해서 다른 코로나가 아닌 다른 시약들이 많이 팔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코로나 진단 제품으로 인해서 지금 60% 정도, 나머지 40%인데 이 60%가 지금 당장 사라질 것도 아닌 60%죠. 근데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비코로나 제품에 대한 수요가 점유율이 높아진다면 씨젠은 코로나가 만약에 사라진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1, 2년 안에 이 코로나가 독감처럼 매년 접종을 해야 되는, 그리고 검사를 해야 되는, 혹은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우리가 여행자 보험을 들듯이 음성 확인, PCR 검사는 무조건 선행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의 씨젠은 너무나 저평가입니다. 최근에 셀트리온이 렉키로나 승인이 나면서 유럽에서 물론 이제 공고죠. 공고 승인이 났는데 그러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셀트리온이나 씨젠이나 사실 3분기 영업이익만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씨젠 같은 경우는 돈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그렇지만 사실 큰 차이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총은 지금 몇 배 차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씨젠 같은 경우는 오늘 기준으로 2조 8천억 정도라면 셀트는 한 30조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몇 배 정도 될지 모르겠고 지금 단순 실적만 봤을 때는 최소 씨젠은 10조 정도는 돼야 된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오늘 시간대별 장이 좋았죠. 증시가 코스피 같은 경우는 플러스 1% 정도 올라왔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플러스 1.98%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씨젠에 지금 거래량 누가 들어왔는지 수급을 보시면 이틀 동안 상승을 주도한 주체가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계속적으로 매도를 하다가 이 매도 물량만큼의 매수로 대응을 했다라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조금 오르니까 개인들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매도로 대응을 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조금만 이렇게 오르면 앞으로는 개인들의 실망 매물과 불안 매물들이 계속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특징 뉴스 살펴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한국 여행 드디어 풀렸다라는 뉴스 기사가 떴습니다. 자, 특히나 최근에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K-팝, K-드라마, K-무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외국인들이 사실 엄청나게 많아졌죠. 그러면서 제가 최근에 이런 사례들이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도 더 높아졌으면 높아졌지 줄어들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에 대한 관심도가. 그러면 이게 여행과도 어느 정도 밀접하게 어느 정도 이어질 것 같은데, 한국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PCR 검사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들어올 때 한번 하고 나갈 때 한번 하고 두 번씩 하겠죠. 우리나라 사람들도 예를 들어서 어디 놀러를 가기 위해서는 PCR 검사를 하고 그리고 거기 현지에서 검사를 하겠죠. 그리고 돌아올 때도 PCR 검사를 하겠죠. PCR 검사가 이제는 선행이 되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행이 뜨면 특히나 with 코로나 여행 이런 게 뜬다면 이 씨젠이나 이런 업종들이 죽는 게 아니라 저는 오히려 반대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이후 여행 다시 뜬다, 찾다, 보다 라는 뉴스 기사가 떴는데 보시는 것 같이 특히나 일부 국가들, 특히나 주요 여행을 이제 하는 국가들을 보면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백신 접종 플러스 PCR 음성 확인서까지 있어야 되고 입국 직후에도 PCR 검사 음성까지 이게 이제 자비로 한다 하더라고요. 여행사 보험에 들어서. 사이판도 마찬가지로 PCR 음성 확인서가 있어야 되고 PCR 검사도 또 진행을 해야 되고요. 포르투갈 같은 경우도 입국 직후 PCR 검사, 태국도 PCR 음성 확인서, PCR 검사 음성 다 해야 되죠. 미국 마찬가지 백신 접종 증명서 또는 PCR 음성 확인서 둘 다 요구하는 것도 있다라고 합니다. 뭐 도시마다 다르겠죠. 그 시마다. 스페인 또한 마찬가지. 특별 검역 신고서 작성 후에 QR코드 발급하겠다. 스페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지금 전부 PCR 검사를 중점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 완료자 또한 PCR 검사 확인서가 있어야 되고요. 백신을 맞았다고 하더라도 PCR 검사는 선행이 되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행을 가기 위해서는 그렇겠죠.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저희 우리나라에 이제 여행을 풀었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막 들어오죠. 들어오는데 이 사람들이 정상적인 백신을 맞았다 하더라도 불안하죠. 돌파 감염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국내에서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한 가지밖에 없어요. 뭐 백신을 줄 겁니까? 치료제를 줄 겁니까? 아닙니다. PCR 검사, 진단 검사를 하고 이 사람이 음성이 나오면 이제 놀아라 이거죠. 마찬가지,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모든 나라들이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씨젠이나 다른 진단키트 업체들, 특히나 오늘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 난 거 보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모든 진단키트, 씨젠도 마찬가지고 SD바이오센서 같은 경우도 잘 나올 겁니다. 지금 아마 4분기는 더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독감 관련된 이슈가 또 있죠. 자, 씨젠 2년 연속 지금 매출 1조 클럽에 가입이 되었습니다. 이건 거의 기정사실이죠. 그리고 왜 주가가 가느냐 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코로나19 대비 팬데믹 정점에 달했던 작년 3분기에 비해서 줄었긴 하지만 다만 유럽 내 진단키트 수요 지속과 아시아 진단키트 매출 호조로 실적 하락폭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 하락폭은 제한되어 있는데 주가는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 있죠. 거기에 지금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이 나와줬고, 그래서 기관에서는 지금 목표가를 8만원을 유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19 확진자 수만 명 발생 예상한다라는 기사가 떴고요. with 코로나 정책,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 with 코로나를 하게 된다면 어쩔 수 없이 의료 서비스 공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 일찍 터뜨려버린 샴페인 코로나19 지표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특히나 with 코로나 이후에 확진자, 위중자, 사망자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 위중증의 독감 환자도 같이 늘고 있죠. 지금 코로나뿐만 아니라 이제 겨울이 되면 독감 환자도 같이 늘고 있고, 독감인지 코로나인지 증상이 비슷해서 사실 헷갈립니다. 검사를 두 개 다 해봐야 되겠죠. 특히 독감 증상이 있든 코로나 증상이 있든 무조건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게 이 코로나 검사부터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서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병상이 거득 찼죠. 78.6%가 찼습니다. 이 수치는 아까 75%가 넘어선다면 다시 한번 정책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그 수치를 이미 넘어섰다. with 코로나 하고 나서 지금 4개의 병상이 있다고 치면 3개가 다 찼다라는 거죠. 정부에서는 지금 75% 이상일 때 중환자실 가동률이 75% 이상일 때 재검토를 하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는데 with 코로나 한 지 한 달도 안 됐죠. 근데 이미 75% 넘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진단 키트를 지금 당장 쓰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접종률 상승에 또다시 돌파 감염이 또 계속적으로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여행에 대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백신을 맞았다고 해서 그 사람들은 뭐 PCR 검사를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죠. 다 PCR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이거죠. 돌파 감염. 백신이 100% 다 괜찮다고 한다면 뭐 PCR 검사를 굳이 할 필요는 없겠지만 지금 돌파 감염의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사람들을 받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PCR 검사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러한 모든 상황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처럼 계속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끝도 없이 하락을 했고 바닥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계속 이렇게 됐죠. 근데 이제 최근에 어떤 움직임을 봤을 때는 이제는 조금 가야 될 때다. 그리고 연말에 어느 정도 많은 섹터들이 주목을 받았죠. 게임주에 대한 섹터가 주목을 받는다면 게임주에 대한 섹터들이 많이 오를 거고, 뭐 수소 관련된 섹터가 주목을 받는다면 수소 관련, 그리고 비대면 채널이 받는다면 비대면 채널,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수급이 돌아갔다면 지금 바이오 같은 경우는 작년에 급등 이후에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특히 진단키트 같은 경우는 이제는 좀 차례가 돌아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참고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영상에 댓글을 보니까 유튜버를 그만했으면 좋겠다, 뭐 그만해라 이런 식으로 댓글이 좀 달리던데, 그런 분들한테 죄송한 말이지만 그냥 제 영상 안 보셔도 되니까 그냥 저는 제 일기장이라 생각하고 찍는 거니까 여러분한테 무조건 씨젠을 사세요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분들 그런 댓글 볼 때마다 저도 사람인지라 사실 힘도 안 나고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굳이 뭐 접으세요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 뭐 저도 기분 좋지 않습니다. 저도 씨젠을 지금 들고 있는 주주 입장에서, 그리고 많이 마이너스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생각의 공유와 같이 버텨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는 거니까, 그렇지 않은 분들, 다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굳이 뭐 제 영상 안 보시고 다른 전문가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